자, 확통 이십육 번부터. 도현아, 확통 이십육 번 풀이가 두 줄에 끝나야 되는데, 영화야.
예? 네.
문제 뭐 주사이고, 그지? 문제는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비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씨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이일, 이 확률을 물어봤는데, 도현아,
네.
더해서 이가 되겠다는 얘기는, 그치? 얘는 영 더하기 뭐만 가능해? 일 더하기 뭐만 가능해? 이것만 가능합니다. 그치? 영, 둘, 둘 이게 안, 영, 영, 이가 안 나오죠. 제곱이니까. 도현 되고, 그치?
음,
그러면 이 A가 될 수 있는 수는 A는, 그치? 얘가 영 아니면 일, 영 아니면 일, 영 아니면 이런 개념인 거잖아. 그치? 그럼 A는 뭐거나 일이거나 뭐거나 삼, B는 이거나 사, C는 <clears throat> 삼이거나 뭐 오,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도현 이해한 거?
네.
그지? 그러면 결국 이제 확률 계산은 뭐야? 셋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전체 경우에서는 일단 뭐 당연히 육육육이고, 그지? 그럼 여기 뭐야? 여기는 세 개 중에 하나는 세 개 중에 하나는 뭘 만족하는 거야? 영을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고, 그지? 그럼 얘가 영인 순간에, 그지? 그럼 둘 중에 하나는 얘 잡아주면 되는 거지. 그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거나 삼이거나 사면 영인데, 그지? 셋 중에 하나 영인, 영이라는 얘기는 무조건 하나 이렇다는 얘기고, 나머지는 뭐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그지? 그럼 뭐 이 씨 일, 이 씨 일, 끝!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계산하시면 열여덟 분의 일. 도현 되고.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힘차게 노가다죠. 도현아, 이십칠 번 맞았니?
아니요.
이십칠 번에 문제에 뭐라 그랬어? 에이비씨랑, 그지? 에이비씨를 포함한 여섯 개니까 당연히 이제 뭐 에이비씨에, 그지? 디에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지? 문제는 뭐야? <clears throat> B와 <clears throat> B하고 누구 사이에? 이게 C 사이에 A를 포함해서 최소한 하나는 더 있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도현?
네.
그지? 그럼 스타트는 스타트 얘는 뭐? B 누구? A 혼자 올 때, 이럴 때도 있겠죠.
그지 도현아?
네.
그지? 그럼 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 B, C 자리 바꿔주고, 그지? B, C 자리 바꿔주고 D, E, F. 그럼 뭐? 그냥 사 팩만 때려주시면 됩니다. A는 가운데 고정이니까. 계산을 좀, 아니, 계산 바로 할까요? 이거 얼마인가요? 이십사에 이, 얼마? 사십팔. 그지? 그냥 두 번째는 B 잡고 A 잡고 여기에 D거나 E거나 F거나. 그지? 그럼 여기 들어오는 애 하나 잡아주셔야지. 그지? 삼 씨 일 잡아주고 얘랑 얘 자리 바꿔줘야지. 이 씨 일, 그지? 또 뭐? B하고 C도 자리 바꿔줘야 되지. 이 씨 일 또 잡아주고. 그지? 여기 E하고 F인데 덩어리가 몇 개? 하나, 둘, 세 덩어리니까 여기다 몇 팩? 삼 팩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이거 계산하면 얼마? 칠십이? 그런데 한 땀 한 땀 노가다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지?
예.
세 번째 B 잡고 A 잡고 그 다음에 뭐? 하나, 둘, C 이렇게 잡아주는 경우가 있고, 그지? 그럼 두 개 데리고 와야 되는 거니까 세 개 중에 몇 개? 두 개를 데리고 오면, 그지? 그 안에 줄 세워줘야 되죠. 몇 팩? 삼 팩 줄 세워주고 B하고 C 자리 바꿔주시고 이 씨 일 자리 바꿔주고 한 덩어리 더 있는 거, 하나만 더 있는 거죠. 그럼 곱하기 얼마? 이 팩 개념이죠. 줄 세워주고, 그지? 이거 계산하면 얼마? 칠십이? 그죠, 영호야?
네.
영호 이거 맞았지?
네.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 덩어리는 B 잡고 A 잡고 D, E, F, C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럼 얘는 그냥 어차피 다 온 거니까 뭐 경, 경우의 수는 없을 거고 얘만 덩어리 잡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뭐 사 팩 잡아주고 B하고 C 자리 바꿔주세요. 그지? 뭐 이 씨 일, 그지? 얘랑 똑같죠? 사십팔, 그지? 뭐 사십팔, 칠십이, 칠십이, 사십팔 다 더하면 얼마 이거? 이백, 이백사십. 그런데 동우
예.
그럼 여섯 여섯 번으로 풀면 안 돼요.
왜? 이걸 일단 해. 우리 지금 시간 없어.
아니.
이십팔 번. 도현아 이십팔 번 맞았어?
아니요.
영호.
네, 맞았어요.
가요.
찍었어요.
문제가 X는, 그지? 누굴 따라가? 정규분포, 그지? 평균 M에, 그지? 시그마 이의 제곱, 그지? 그다음 Y는, 그지? 정규분포를 따라가 평균은 똑같아요. 그지? 시그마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가조건 뭐라고 돼 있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돼 있고 나는 사하고 A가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P 확률, Y는 구 이상 확률을 물어봐 라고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사실 시그마는 암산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세 배를 했는데, 그지? 얘랑 어때? 이, 일단 이 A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분산에는.
과연 돼?
네.
그지? 그러면 여기 세 배 한 거랑 y랑 같아야 돼. x에다 세 배 하면 y에 y의 <clears throat> 시그마? 뭐라고 할까요? 말로? Y의 표준 편차는 얼마? 과연 육이죠.
네.
숫자를 너무 안 돼. 도현아 이해하냐?
아니요.
도현아, 개념 설명할 때 다 했던 건데 뭐냐면, 어?
네. 네.
뭐라고 썼어? 그지? 말로 쓰면 말로 빨리 쓰고 줄게요. 변화하는, 그지? 분산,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어떤 아이가 이렇게 가.
네.
변량이 세 개가 있어.
네.
그지? 이 아이의 평균이 m이야.
네.
그지? 분산은 v야. 그지?
네.
표준 편차 시그마야 이렇게 돼 있으면.
네.
그지? 근데 얘를 똑같이 이에이 플러스 일, 예를 들어서 이비 플러스 일, 그지? 이씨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그지? 두 배 한 거, 그러니까 더한 거는, 더한 거는 무조건 평균에 영향을 줍니다. 더하거나 빼는 건 평균에 그만큼 영향을 주고, 그지? 곱한 거는 평균에 그만큼 영향을 주고, 그지? 분산과 표준 편차인데 분산까지만 얘기해도 되는 거잖아, 어차피. 그지? 분산에는 더하거나 빼는 건 영향을 줘, 안 줘?
안 줘요.
안 줍니다. 그지? 그러면 여기에 곱해져 있는 건 무슨 영향을 줘? 제곱배 영향을 주죠.
네.
그지? 제곱배 영향을 주겠다는 얘기는 표준 편차에는 그냥 그만큼만 영향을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n 이런 개념이지.
루트 씌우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제곱배니까 여기 그냥 들어가는 거라고.
네.
그지? 표준 편차끼리 얘기를 하면.
네.
그지? 이 표준 편차가 이야.
네.
그지? 이 표준 편차가 시그마지.
네.
그지? 몇 배 때?
네.
세 배 때. 그럼 이거에 세 배 하면, 그지? y의 표준 편차는 얼마라고? 육이라고. 과연 되고.
네.
그지? 그래서 뭐 y는, 그지? 얘는 <clears throat> A상 정규분포 m이야. 그지? 얘는 육의 제곱이야. 이렇게 A상 얘기하겠다는 얘기고. 그지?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 사하고 a가 어떻다? 같다. 그지? 이 문제에서 간단하게 쓴 건데 사, 얘는 얘 정규분포로 가면 z는, 그지? 얘는 사 마이너스 얼마? m의 얼마? 이 이렇게 될 거고. 그지 도현?
네.
똑같은 색깔로 갈게요. P 누구? y는 a 이상이죠. 그지? 얘는 P 누구? Z 분포. 그지? A에서 뭐? M 빼고 얼마? 육. 그지? 얘랑 얘가 어떻다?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 얘랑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이 같아야 되지.
네.
그지? 그럼 이거 부호 반대가 얘랑 똑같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네.
그지? 그럼 양쪽에 육을 곱하는 순간 여기 부호 반대 찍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삼에 얼마? 사 마이너스 m이 뭐랑 같아야 돼? a 마이너스 m과 어때? 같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지?
네.
그럼 이거 정리하시면 얼마? 플러스 삼 엠 넘어가면 아, 일로 넘어올까요? 사 엠?
네.
그지?
사 엠 마이너스 십이는 얼마? A 이렇게씩 하나 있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누구? 요거 그대로 평균식 하나. 그지? 그럼 y의 평균이 지금 평균이 같은데, 그지? 세 배하고 a를 뺀 거랑 같대. 그지? 그럼 뭐? 삼 엠 마이너스 a하고 평균이 m은 어떠해야 된다는 얘기야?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 두 개 갖고 이제 에이엠 찾아달라는 얘기고. 그럼 이거 계산하면 A 얼마 나와?
A 십이.
A가 십이, M은 육, 나오면 끝나는 거거든.
네. 육.
그지? 그럼 마지막에 뭐 물어봤어? 구. 그지? P, Y 구 이상. 그지? <clears throat> 얘는 Z분포 바꾸면 Z는 어떻게 돼? 구에서 얼마 빼고? 육 빼고. 어? 어. 구에서 육 빼고 뭐로 나누는 거야?
육으로 나눠야죠.
육으로 나누면, 어?
이분의 일보다 큰 거 맞아요.
어, 구에서 육 빼면 삼이죠.
네.
그지? 그럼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요거 계산은 뭐? 그지? 영 점 오에서 빼면, 빼면 되는 거고. 가면 돼.
네.
이십구 번. 이십구 번에 일 표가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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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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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돼 있어. 두 장의 카드를 선택을 하는데, 그지? 두 장의 카드가, 두 장의 카드에 뭐에? 곱이, 그지? 약수의 개수가 몇 개 이하?
세 개.
세 개 이하야. 경호야. 그지? 그러면 이제 되게 원칙적으로 쓰면 첫 번째, 그지? 약수의 개수가 한 개 이하가 되려면 일하고 일이 돼야 되거든. 그지? 근데 일은 한 장뿐이 없으니까 여기선 불가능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일이 한 장뿐이 없어서 두 장을 뽑는 겁니다. 그죠?
네.
그지? <clears throat> 두 번째, 약수의 개수가 몇 개? 두 개. 한 개 이하가 아니라 그냥 한 개죠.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약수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건 얘는 사실 뭐냐? 제곱수죠. 소수죠. 뭐래니? 소수 찾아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지, 도현?
음.
되게 심플해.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일 때? 세 개일 때는, 그지? 세 개인 아이의 특징이 뭐야? 소수의 제곱이죠.
음.
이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소수의 제곱수.
네.
그러니까 사, 그지? 구, 이십오. 삼십육은 안 되는 거야. 소수의 제곱수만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전체가 몇 개냐 이거? 전체가.
세 개.
전체 개수가 몇 개야 이거? 오, 오, 어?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십오.
어? 나 뭐 잘못했는데?
십오 씨 이영이요?
십오 씨는 얼마인가요?
백오요.
틀렸는데?
약분돼서 오십일, 백이십일.
전체를 그렇게 잡으면 안 되죠. 그 떼니까 조건부 확률은.
아, 이런 젠장.
아, 음,
이런 젠장.
그게 전체잖아.
이거 일 대죠?
네.
이거 일 대죠?
음,
그지? 그럼 일단 이건 불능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지? 그러면 두 번째일 때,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일 때, 그럼 소수를 뽑으려면 뭐냐? 소수는. 소수는 일하고 이구, 그지? 일하고 누구? 삼.
삼, 오,
일하고 누구? 오. 근데 또 뭐 있어?
없어.
소수 나올 수 있는 곱 없죠?
네,
그지? 세 개 맞나? 응. 그 다음 세 번째, 그지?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일 때? 세 개일 때. 제곱수죠?
이, 이,
소수의 제곱수는 누구 있어?
이, 이, 삼, 삼,
이하고 이. 또 뭐 있어?
일이랑 삼.
어? 어, 일, 사부터 해야죠. 작은 거부터 합시다.
아,
일, 사, 둘, 둘.
응.
그리고 또 뭐 있어?
삼, 사,
삼, 사.
삼, 삼.
오, 오.
오,
또 있어 없어?
없어.
없죠? 예. 그러면 이거 경우의 수는 뭐야? 일 하나 있죠? 이 두 개 있고 여기서 몇 개 나와?
이,
두 개 나오는 개념, 두 가지 나오는 개념인 거고. 일 하나, 삼, 세 개. 여기 몇 개?
세 개,
세 개. 일 하나, 오, 오 다섯 개. 얘 몇 개? 다섯 개. 일, 사 몇 가지?
네 개,
네 개,
네 개. 둘, 둘 몇 가지?
음,
두 개죠. 이 곱하기 일이니까. 어, 이거 한 개죠.
한 개,
이거 한 개죠. 삼, 삼은 몇 개? 삼 씨 이 개념이니까 몇 개? 아이고.
세, 세 개,
삼, 삼이 몇 개야 이거? 삼, 삼 세 개죠. 삼 씨 이니까.
응,
오는 오 씨 이니까 몇 개?
열 개,
열,
열 개. 그지? 그럼 토탈이 뭐야? 토탈이 파랑색인 거야.
아,
조건부 확률이니까. 그지?
음,
그럼 토탈 파랑색 이, 삼, 오 훅 다 더해주시면 이거 몇 개 나와? 십, 이십, 그지? 이십팔이죠.
음,
전체 경우에서 몇 가지? 이십팔 분의. 그지? 이거일 때 마지막에 뭐라고 물어봤어? 두 수합이 뭐일 때? 짝수일 때. 이거 안 되죠? 그지? 짝수일 때 이거. 그지? 짝수일 때 이거. 그지? 이거 안 되고 짝수일 때 이거. 짝수일 때 이거. 짝수일 때 이거죠. 그지? 이제 뭐 육만 빼면 되는 거니까 얼마? 이십 이렇게 되는 거고. 가면 되고.
사,
아,
영어 돼. 예. 답은 이십오. 마지막 삼십 번.
가연이 이거 맞았던데. 용호야, 삼십 번 조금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어?
네?
삼십 번에 일단 애들이 네 명 있어. 도현아, 그지?
음,
그 다음에 검공 몇 개 있어?
네,
블랙이야. 검공 네 개 있고요. 그지? 그 다음에 흰 공 몇 개 있어? 화이트 몇 개?
네,
다섯 개. 그지? 레드 몇 개 있어?
네,
레드 다섯 개 있습니다. 이래서 몇 개 있는 거야? 열네 개, 열네 개의 공이 있는데, 그지? 근데 가조건, 나조건, 다조건이 가는 무조건 종류는 두 개만 받아. 종류는 두 개고요. 문제 써 있고, 가는, 그지? 검공이 더 많아야 돼. 그지? 가는 두 종류를 받아야 되고, 그지? 나는 A는, 그지? 누가 더 많다고? 블랙?
검은색.
네.
그지? 블랙이 더 많아야 돼. 그지? 어떤 거보다? 흰 공보다죠. 그러면 사실 A는 블랙하고 화이트만 가져가는 거야. 두 종류 색깔만 갖고 가는 거니까. 그지? 다조건의 문제에 뭐라고 돼 있어? A는 홀수며, 그지? A가 받는 개수는 홀수며 얘보다 많, 많은 개수를 갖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지? 그러면 일단 당연하게 처음에 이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영호야, A가 가져갈 수 있는 개수를 보면 한 개는 말이 안 돼.
네. 네.
그지? 그럼 단순하게 일단 생각을 해보자고. 세 개거나 몇 개거나 다섯 개거나 홀수만 된다고.
네.
그지? 일곱 개거나 또는 뭐 아홉 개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잖아.
음,
영화 이해하고. 그지? 근데 A가 세 개를 가져가면 당연히 안 돼. 왜 안 돼? 전체가 열네 개거든.
네.
그지? 전체가 열네 개인데 얘가 세 개를 갖고 가면, 그지? B, C, D가, 그지? 당연히 세 개보다 많아져요.
네.
도현이 하고.
네.
그지? 그 다음에 아홉 개는 당연히 불가능하지.
네.
네.
아홉 개는 왜 불가능하냐? 아홉 개는 이걸 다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지? 다 가져가면 얘가 더 많아지, 아, 얘가 더 많아지죠. 그지? 당연히 블루. 일곱 개를 가져가면, 얘가 일곱 개를 가지면 이거 네 개에 세 개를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거든.
네.
그지? 그럼 얘는 비비비비 네 개를 가져가고 화이트 세 개를 가져가는 거거든.
네.
그지?
그리고 한 명이 다양성이 없어요.
그지? 이렇게 가면, 그지? 화이트는 몇 개 남어? 두 개뿐이 안 남아요. 그지? 그럼 나머지는 무조건 색깔이 한 개만 갖고 가는 애가 생겨. 그럼 당연히 얘도 안 되는 거야.
어,
그지? 그래서 결국 뭐만 가능한 거야? A는 다섯 개만 가능합니다.
네.
그지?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아, A는 몇 개만? 다섯 개가 가능하구나 라는 건데, 그지? 이 다섯 개의 종류가 또 두 개 나와. 그지? 동호 이해하고.
네.
네? 그럼 처음에 먼저 심플한 게 A가 다섯 개인데, 아, 공간이 너무 애매한데 이거.
여기다 간단하게 하나 합시다. A, B, C, D가 이렇게 되는데 다섯 개를 갖고 가겠다는 얘기는, 그지? B가, B가, B가 네 개에 화이트가 하나 있을 수 있고 B가 세 개에 화이트가 두 개 있을 수 있어요.
네.
그지? 그럼 요때부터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 끝낼 건데 여기 좀 깔끔해. 그지? 그럼 요렇게 갖고 가면, 그지? 블랙 다 없어졌고 화이트 하나 없어졌어. 그죠, 뭐야?
네.
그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뭘 가지고 가야 돼? 뭘 가지고 가야 돼?
화이트 바꿔야
화이트.
그지? W하고 R, 화이트하고 레드는 무조건 하나씩 갖고 가야 돼요.
네.
도현이 하냐?
음.
그지? 그럼 얘는 더블유알 가져가고, 뭐 이렇게 소문자 대문자 이거. 더블유알, 얘도 뭐? 더블유알, 얘도 뭐? 더블유알. 그지? 얘는 경, 얘는 그럼 경우의 수가 발생이 안 되는 거죠.
네.
그지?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몇 개 남은 거냐? 이 상태에서 멈추시면 B 다 끝났고요.
W 하나.
그죠? W 하나 남았죠?
네.
레드 몇 개 남았어?
두 개.
두 개.
레드 두 개 남았습니다.
네.
네.
맞아. 그지? 그러면 얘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삼십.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삼 씨 일이죠.
음.
영어 이해하고.
네.
예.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냐? 얘는 이제 중복 순열로 넣어주셔야 되는데, 얘를. 그지? 아, 이거 중복 조합을 넣어야 되는 거지. 그지? 얘는 몇 개? 서로 다른 두 개에서 몇 명한테 선택을 해? 세 명한테 선택을 하는데, 그지?
네.
이 두 개가, 이 두 개가 한쪽으로 몰빵이 들어가면 얘가 몇 개가 돼?
상관없어요, 다.
음?
걸리지 않아요. 아예 싹 다 몰빵돼도.
어, 아, 이거 삼 에이치로 할까요? 이걸 이렇게 할까? 삼 에이치라고 이 에이치 삼?
음.
영호야?
근데 그게 왜 이 에이치 삼이에요? 삼 곱하기 삼 아니에요?
서로 다른 두 개가, 어, 그지?
네, 네.
여기에 몰빵으로 흩어질 수도 있고, 아, 몰빵으로 갈 수도 있고, 흩어질 수도 있고, 중복조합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음.
그럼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면, 그지? 이거 하나하고 이 두 개가 몰빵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지.
상관없죠.
얘보다 많아집니다. 얘랑 같아집니다.
상관없죠.
얘가 제일 많아야 된다고. 같아지면 안 된다고.
아, 이상이.
무조건 얘가 다 많아야 되는 거야.
네.
초과하게 되는 거야.
네.
그지? 그러면 이거 몰빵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빼줘야 되는 거고, 그 몰빵이 몇 개야? 세 개. B 몰빵, C 몰빵, D 몰빵.
그러네요.
근데 이 에이치 삼이 이에이가 안 돼요.
서로 다른 두 개인 거야.
R이 두 개죠.
R이 두 개.
네.
그지? 얘는 같은 사람 취급이 되는 거니까.
어, 화이팅!
네.
개별로 좀 더 물어보시고. 그나마 여기 좀 심플해요. 그나마 이게 심플한 게 이게 첫 번째 경우의 수인 거고,
음.
두 번째 경우의 수가 조금 복잡한데, 두 번째 경우의 수는 A하고 B하고 C하고 D를 가는데, 그지? 요번 A가 몇 개 가져갈 때 B가 몇 개? 세 개. 그 다음 화이트 몇 개? <clears throat> 화이트 두 개 갖고 가죠. 그지? 그럼 어쨌든 얘는 더블유알은 무조건 갖고 가야 되는 게 아니죠.
응.
그지? 더블유알이 아니라 B가 몇 개 남어?
한 개.
B가 하나 남아.
네.
그지? 그럼 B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잡아주셔야 되지.
응.
그지? 그럼 B가 어디 들어가는지 알아 몰라?
뭘.
몰라. 그지? 그럼 얘는 지금 뭘 결정한 거야? 얘는 B가 삽입되는 경우의 수는 삼 씨를 잡아줬어. 그지? 그러면 B가 들어가는 순간, 그 B가 들어가면 비더블유거나 비알이거나 이렇다는 얘기거든. 그지? 그럼 얘는 비더블유거나 여기는 뭐란 얘기야? 비알이야. 아니, 똑같은 색깔로 가. 영화에.
몇 개 남았는지 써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너, 요 상태에서 남은 개수가 몇 개야? B 다, 다 썼죠?
네.
네.
W 다 쓰고 W 몇 개 남어?
두 개.
여기 W 두 개 남어. 그지? R 몇 개 남어?
다섯.
다섯 개. 예, 하고.
네.
근데 여기에 더블유알하고 더블유알 다 줘야 되죠.
네.
응.
그지? 그럼 얘는 더블유알 다 가져가고 더블유알 다 가져가면 몇 개 남는 거야, 그 다음에?
한 개.
둘,
조금만 밑으로 내릴까요?
아니,
아. 더블유알, 더블유알. 그럼 여기 몇 개 남는 거라고?
둘, 세 개,
알만 세 개.
R만 몇 개?
세 개.
R만 세 개 남아. 영어에 돼?
네.
그럼 R만 세 개 뿌려주면 되는 거죠. 근데 R은 여기 들어가면 돼, 안 돼?
되죠.
안 돼요.
안 돼.
색깔은 두 종류만 되는 거니까.
응.
아, 그렇네.
그지? 그럼 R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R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그지? R이 몇 개 있어? 서로 다른 게 세 개 있는 거야. 그지? 삼 에이치 얼마?
응.
삼 에이치인데, 그지? 이거 몰빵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얘 또 몰빵 들어가면 안 되죠. 그지? 어, 이거 이 에이치 삼인데요?
그쵸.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쌤. 뭔가 이상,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삼 에이치죠.
네. 그쵸.
젠장. 이거 이 에이치 삼이네요. I'm sorry? 마음이 급해서? 몰빵 하나 빼줘야 되는 거, 몰빵 두 개 빼줘야 되는 거고.
응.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 좀 전에 뭐 있었어? B하고 누구? B하고 누구? R이죠.
응.
B하고 R 가면 B 네 개 다 사라, 다 사라졌고 여기 W 몇 개 남은 거야? W 세, W 세 개 남죠?
응.
화이트 세 개에 레드 몇 개?
다섯.
네 개.
아니,
하나 여기 줬으니까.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어쨌든 더블유알, 얘도 더블유알 이렇게 가야 돼. 맞아?
네.
그치? 그럼 이제 몇 개 남어? W 한 개하고 R이 몇 개 남어?
두 개.
두 개.
R 이렇게 두 개 남어.
응.
아, 이거 어떡하지? 이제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 W 들어가는 경우에서 잡아줘야 되지.
응.
그지? W 들어가는 경우에서 몇 개? 이에이치 일에. 그지? 이거 뭐야? 이에이치 이죠? 이에이치 이. 그지? 근데 몰빵 들어가면 얘랑 얘가 몰빵 들어가면 다섯 개죠. 그지? 그 몰빵 몇 개 빼줘야 돼?
두 개.
몰빵 두 개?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라고. 두 개?
어?
응.
근데 몰빵이 돼요?
여기 몰빵, 여기 몰빵.
아,
예?
응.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여기 여기 몰빵 들어가는 경우의 수가 카운트가 돼 있는 거니까. 그럼 얘 다섯 개 안 돼.
응.
얘 다섯 개 안 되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쌤, 근데 아까 B에서 삼십 해서 B는 안 건드린 거예요? 그냥 고정인 거예요?
B는 고정인 거지, 그지? 그지? 셋 중에 하나니까. 여기에 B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에 B, 여기 B 들어갈 수도 있고. 그지? 그럼 요거 쭉 계산해줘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 쭉 계산하면 이게 얼마 나와? 이게 삼십육 나와. 그지? 이게 얼마 나오고? 이게 십오 나오고. 그래서 마지막 이거 합쳐서 얼마?
오십이.
오십일? 육십일?
오십이.
어, 육십일.
오십일.
오십일. 뭐래. 그러니까 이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 요쪽은 그렇게 어렵지 않, 어렵지 않은데 여기가 좀 어려워요. 촬영. 열심히 봐.
일 분.